오. 자, 오늘은 가지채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는 이게 루어를 달았고 위에는 지렁이를 달았습니다. 이 가지채비인데, 어, 보통 이제 물이 만조가 될 경우에는 고기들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럴 때는 음, 해초 사이에 보통 숨어 있는데, 어, 오늘 해초 사이를 공략해서 어, 볼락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해초 더미에 이게 몰 사이에 볼락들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멀리 던질 필요는 없고 이렇게 피칭으로 가볍게 이렇게 던져주는 게 이렇게 가볍게 던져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깔아앉히면서 그 몰 사이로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몰 사이 사이를 몰 사이 위쪽으로 살살살살 끌어주세요. 그럼 볼락들이 다 내려. 아, 금방 입질 왔었는데. 왔, 아, 아깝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입질 왔었는데. 자, 한 번 더. 자, 이렇게 피칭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슬쩍 떨어져. 살짝 던져주고.
이거
입질 오지? 그러니까 이 아빠 하는 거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뜯어먹는다.
두두 치지? 그러니까.
진짜 새끼들 아니냐 그러면은.
아니야, 그, 아니, 큰 놈들도 숨어 있어, 이게.
그냥 뭐, 이- 그냥 해초에다 던지면 안 돼.
해초에 던지지 말고 요 앞으로 던지는 거야, 이렇게. 쑥 던졌지? 던져가지고 이제 해초 쪽에 오면 딱 띄워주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폴링 시킨 상태에서. 해초 지금 안에 다 숨어 있어. 지금 만조라 물이 안 움직이거든. 이제 물이 이제 움직이게 되면 이제 볼락들이 이제 활동하는데, 아, 금방 또 이쪽 왔었어. 해초 속에 또 숨어 있거든. 툭툭툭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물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볼락들이 해초에서 나와가지고 먹이 활동하는데, 물이 전혀 안 움직이잖아. 아, 아, 해초에 걸렸습니다. 입질이 계속 오거든. 잡았어?
어,
보자. 오, 한 마리 잡았네. 오, 축 간다. 어, 싸, 뭐야, 이거. 어떻게, 아빠 하라는데 잡았어?
어,
어, 그 수초 위로 했지?
어, 그,
자, 우리 아들도 쌍가지 채비하고 있습니다. 가지 채비하고 있는데 밑에는 루어, 위에는 지렁이인데 지렁이 물었네요. 자,
우럭.
우럭 아니다.
아니야?
쏨뱅이네.
어.
쏨뱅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휴, 귀엽다. 그 발 밑에는 바로 쏨뱅이야.
어, 근데 이거
뭐야, 볼락 맞아? 한번 가져와봐.
이거 아니다 이거?
이쯤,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야, 이게 뭐, 뭐야, 이게. 왜 빨개? 빨간색이 있다, 이게. 왜 빨간색이, 피도 아닌데 왜 빨간색 색깔이 있지?
그래.
양아, 줄까? 자, 양아, 자, 가져가. 바로 가져간다. 어이구, 자식들. 동네 고양이다, 또. 미안하다. 나중에 하나 줄게, 하나 줄게. 미안하다. 나중에 하나 줄게. 줄게. 나중에 하나 줄게. 미안하다. 자, 수초 사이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물이 안, 이상하게 안 가네. 수초 위쪽으로 싹 공략하면은 아마 이놈들이, 이놈들이 그 밑에서 탁 올라올 줄 모릅니다. 조금 전에도 말했듯이, 어, 이 물이 안 갈 때는 그 해초, 해초 사이를 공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도 안 가는데 뭐 먼 바다 쪽으로 계속 던지면 뭐 헛수고하는 거예요. 자, 이 수초 사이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전혀 물이 지금 안 가고 있습니다. 아, 입질 옵니다. 입질 옵니다. 아, 오는데. 아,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파는, 와, 대, 대 파고드는 거 보세요. 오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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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조에 걸렸다. 아, 해초 걸렸다. 아, 참. 수초에 걸렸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저, 저 밑에 있는데. 아, 왔다, 왔다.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이야, 두 마리가 왔습니다, 두 마리야. 어, 이거 하나는 쏨뱅이, 하나는 볼락. <laughs> 하나 쏨뱅이, 하나 볼락. 이야, 이런 경우도 있네. 야, 하나 줄게. 잠깐 기다려봐. 지금, 한 마리는 쏨뱅이. 어, 볼락이네? 두 마리 더 볼락이네? 어, 두 마리 더 볼락이다. 쌍그리 했습니다. 하나 루어, 루어에 걸리고, 어, 하나는 생미끼에 물고, 하나는 루어에 물고, 사이좋게 물었습니다. 동규야, 물었다. 두 마리 잡았다. 한 번에 두 마리지. 가시는, 가시는 거예요? 어. 아니, 두, 뭐, 우르기야. 볼락. 어, 하나 루어에 물었습니다. 자, 가라.
하나는 생미끼 물었네요. 뭐야, 기타 치, 기타 치는 거야? 뭐야, <laughs> 안 춥나? <laughs> 손가락 시릴 건데. <laughs> 안 춥냐? 우와. 오. 아, 이게 이 추운 날 기타가 손가락에 돌아가나? 동규야. 아빠는 학교 종이 땡땡땡도 안 된다, 이런 날에. 아, 물이 좀 가야 되는데 물이 전혀 안 가네. 아, 그 저분들 한 마리도 못 잡았지? 그냥 한 마리 잡고 그냥 갔지.
새끼 한 마리 잡았다. 새끼 볼락 한 마리 잡고.
그냥 안 돼서 그냥 저분들 그냥 간 거네. 근데 야옹아, 안 돼. 아이고, 저 야옹이다. 야, 없다. 그렇게 배가 고파? 주라고? 왜 안 돼? 물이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물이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아, 입질이 진짜 굉장히 이제 바람 좀 죽었는데 입질이 와야 되는데 입질 오는데 아, 입질이 좋아. 너무 드레말 뻔. 왔다, 왔다. 아, 죽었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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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씨알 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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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데, 오, 오, 야, 어, 뭐야 이거. 오, 아, 큰데. 어, 바뀌었나? 어우, 크다. 우와. 이야. 쏨뱅이, 쏨뱅이. 에, 우럭인 줄 알았는데, 좋다 말았네. 야, 쏨뱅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우, 툭 치길래 우럭인 줄 알았는데. 야옹아, 이건 안 된다. 야옹아, 이건 안 된다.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이거. 시간이 큰데. 아, 우럭인 줄 알아 좋았는데. 아, 참, 볼락인 줄 알아 좋았는데. 아, 우럭, 볼락 이런 게 와야 되는데. 잘 가라. 멀리 있는 필요 없고, 몰 사이 쪽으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헤쳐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볼락이 분명히 입질할 겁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씨알은 큰 놈 아닌데? 왔네요. 자, 볼락 한 마리 왔습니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수초 더미에서 이제 나왔어. 해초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물이 잘 도는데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자, 해초 더미에서 이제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중, 아마 이럴 때 이제 거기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볼락들이. 아마 물이 돌면은 이거, 이, 이놈들이 부상을 하거든요. 부상할 때 입질이 딱 들어올 거예요. 역시 이제 아직 활발한 입질을 하진 않는데, 아, 입질 들어왔습니다. 살살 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직 물이 빨리 가진 않는데 그래 조금은 가네요. 어, 입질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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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힘드는 것 봐. 오, 큰 놈이야. 오, 오. 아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이쁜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쁘죠? 총눈까지. 아, 이놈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 자, 물이 도니까 또 볼락 입질 왔죠. 아, 물이 돌면 이제 볼락이 이제 입질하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근데 아, 이거 요즘에 계속 바람이 부네. 볼락이 이제 활발하게 이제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물이 이제 돌기 시작하니까. 야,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자, 바람도 불고 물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게 활성도가 좋지는 않습니다. 바닥에서 무네요. 바닥에 물, 바닥에서 물 때는 그냥 던져놓고 그냥 이렇게 고패질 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풀링 되게 냅두세요. 그렇죠. 지금 물이 가고 있거든요. 입질, 뭐 특별한 입질 없이 이렇게 고패질 하듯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미끼가 올라갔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 그때 아마 받아 먹을 겁니다. 네, 이제 프리 폴링 할 때 입질이 올 줄 모르니까 그때 장력 유지를 잘 해야 됩니다. 아, 오늘 역시 바람도 많이 부네. 어, 입질 왔나? 어, 왔습니다. 아닌가. 이게 텐션감 느껴지니까 그냥, 그냥 뺐네. 이런 식으로 또 내렸다가, 제 경험상 이게 그, 이게 바닥 쪽에 있는 볼락들은 빠른 액션에 잘 안 물더라고요. 이게 천천히 이렇게 고패질 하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프리 풀링하게 냅두면은 입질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끼를 던지고 나서 빨리 회수를 하면 안 됩니다. 최대한 던져 가지고 최대한 천천히 그 물 안에서 놀게 냅두, 냅둡니다. 입질 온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왔어요. 왔습니다. 금방 고배질하고 탁 내려가는데 바로 딱 받아먹네. 오, 자, 멀리서 물으네요. 아주 멀리서. 왔습니다. 왔습니다. 볼락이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 루어에 먹습니다. 루어. 이번에는 지렁이 아니라 루어에 먹었습니다. 자, 어, 이쁜 놈이 왔습니다.